안녕하십니까. 롯데자이언츠 신인 박진입니다. 처음 신인인데 여기에 참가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새로운 느낌입니다. 일단 날씨는 이렇게 쨍쨍하고 따뜻해서 좋고, 저희가 아직 처음 올라와서 하는 거라 아직 적응은 잘 안 되지만 선배들이 적응되게 잘 도와주고 선배들이 잘 돋보다주고 잘 어울릴 수 있게 노력해 주셔서 적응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투수 선배님들이랑 야수 선배 전부 다 잘해주십니다. 웨이트를 고등학교 때 했긴 했는데 이제 제대로 배우지 않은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올라와서 어떻게 웨이트를 배울 것인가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, 이제 트레이너 분들께서 최대한 부상 안 당하게 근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으로 가르쳐 주셔서 그게 엄청 기대하고 왔는데 정말 잘해주시고 있습니다. 구십사 번입니다. 남은 번호 중에서는 제가 딱 꽂히는 게 구십사 번이어가지고 딱 보자마자 아, 구십사 번 해야겠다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구십사 번을 했습니다. 선배님께서 다 정해놓고 저희끼리만 딱 남아가지고 저희끼리 쓰고 있습니다. 그래도 선배들이랑 쓰면은 이제 선배들이랑 가까워지고 하니까 그게 좋았을 것 같았는데, 그래도 한편으로는 친구랑 쓰니까 그냥 마음 편히 좀 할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첫 시즌이니까 그냥 많이 기대하고 실망스럽지 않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캠프 와서 잘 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노력해서 팬들한테 기억되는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